음, 영상으로 찍게.
여기 칼집 내주고 요 살짝 껍데기만 살짝 칼집 주고, 예, 꺾어준 다음에 여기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렇게 하면, 예, 여기 요 심지만 하면 뚝 소리 나잖아요.
어, 스킨만 먼저 하고 꺾어, 예, 꺾어주고 가운데 넣어서 가운데, 예, 가운데 심지만 따주고, 예, 예, 뚝 소리 날 때 한번 떼주고, 어, 뜯어내주고.
그러면 그냥 그대로 뜯으면 돼요. 예, 이렇게
칼이 끝까지 다 안 들어가는구나. 근데 심지 가는 거예요.
칼 다, 예, 거기만
심지 가는 것까지만 하고,
여기까지만.
하고 해야지 여기까지 하면은 요 살이 다 잘라져 버려요.
어, 끄집어낸다. 음,
음, 여기도 이렇게 해서
날개 쪽은 넣고,
이렇게 짚고, 음, 여기는 쭉 해서,
어, 위에 어깨 쪽으로 붙여지는 쪽에다가 칼집 넣어가지고 뒤집어내고, 오케이.
그렇죠. 그래야 이 어깨살이, 어깨살도 사니까, 살으니까.
음,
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, 이렇게 바짝 이렇게.
바싹 자르고,
음. 요것도 요 오돌뼈 자르면 안 돼요.
예,
음. 그 다음에 여기 긁어서 이렇게, 여기도 아주 깨끗하게.
어깨살 따로 떼내고, 가슴 모양 살리고.
그렇죠. 예, 요거. 여기, 어디 끝살이요?
그쪽 끝, 끝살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, 이거는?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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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요거는.
요거, 요거 떼어줘야 돼요.
그건 자빅으로?
여기 붙어 있으면. 예, 요거 자빅으로 써주죠.
자빅으로? 예.
자빅으로 위로 가져오지 않나요?
그치.
음, 어깨살 요렇게 여기 정선해서 여기도 될 수 있어 빨간 게 없어야 돼요. 어차피
예.
예, 예.
이 어깨 이거, 이거 떨어지면 이것도 없어야 되고, 이것도 어떤 때 이거까지 자르면 여기 붙거든요.
음. 그렇지. 붙어가지고, 예.
음, 그러니까 그거 붙으면 안 되고 여기 정선 이렇게 딱 해줘야 돼요.
연골 묻어 나오니까. 음. 가슴살 앞에까지는 정손을 해줘야 된다.
그렇죠.
방법이 저희랑 똑같은데, 지금 제가 하는 방법이랑 똑같은데, 저희가.
음.